문제로 인해서 증경총회장단에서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WEA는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서 장로연합회, 전국 장로연합회에서 WEA 반대한다고 성명서 발표한 것에 대해서도 참 너무 잘했다. 목사들이 왈가왈부하는 그런 와중에 장로들이 잘했다 하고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웬걸 어제 또 우리 합동교단 내 언론이라고 하는 목사 무슨 뭐 총신까지 나왔대요. 출신인데. 근데 WEA는 뭐 이상이 없는 식으로, 그 다음에 증경총회장단에서 한 것이 잘못이 됐다라는 뭐 그러한 기사를 썼어요. 증경총회장단의 그 발표는 뭐 광신대, 대신대 교수들에게 증경총회장단 조사처리위원회, 뭐 석계행 목사님, 또 김도근 목사님, 안명환 목사님 이런 분들이 의뢰해서 나온 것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사랑의 교회 뭐 부목사가 총신 카페에서도 뭐 총회 결의를 위반한 발표다, 뭐 거짓이다까지 해서 지금 증경총회장단이 또 뭐 노발 대발하고 있는 그러한 그 입장에서 우리 이번에 오늘이 그 110회 부총회장 후보 등록한 그런 날이에요. 우리 합동교단 개혁주의는 사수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전적 부패 전적 타락한 인간으로서 실수하고 잘못하고 죄짓고 때로는 육을 가졌기 때문에 순간에 내 자신의 연약함에 사단의 공격 속에 하나님의 테스트에 인본주의, 번영신학, 만본주의 할 수 있지만은 우리 정체성 존재 이유 개혁주의 신학만큼은 확실하게 지켜줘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제가 제보받은 내용 중에는요, 길자연 목사가 한기총 때 그것을 뭐 인정을 했다고 그러지만은 그 후로 이 WEA는 변질됐고, 얼마 전에도 한기총회 사무총장 김장한 목사가 그 의장이 있는 그 나라까지 가서 그 사람에 대해서 뭐 신사도 운동하는 것이라든가, 뭐 그냥 뭐 목사 안수 그냥 주고 뭐 이런 것을 다 조사를 해 와가지고 발표를 했다면은, 또 우리 총회에서도 104회 때, 우리는 WEA 때 이건 잘못됐다 그래 44회 때, 근데 104회 때 다루다가 106회 때 이것은 보류다 하고 이렇게 됐는데, 어제 언론에 냈다는 사람이 정론집필 안 하고 그러고는 싹 빼고 완전히 오정현 목사, 오정호 목사 뭐 형제죠. 그런 분들의 그 인간적인 측면에서 기사를 쓰지 않았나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 합동교단 정체성 자존감 개혁주의는 이유 불문 지켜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110회 총회 후보 임원들 또 총대님들 확실하게 우리 합동교단 개혁주의를 지켜주심으로 인해서 한국교회를 끌고 나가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선한 영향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곡히 호소를 드립니다. 여기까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김화경 목사의 영혼의 절규 작은 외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